네, 손도 한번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이제 고훈정 배우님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훈정 배우님, 네, 지금도 기대하겠습니다.
뭘 기대하세요?
<laughs> 네, 네, 왼쪽 한번 바라보시면서 한번 손 흔들, 손 흔들어 주시고요. 네, 가운데 바라보시면서 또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오른쪽 보시면서도 포즈 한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혹시 훈-, 고훈정 배우님께 원하는 포즈 있으신가요?
네?
손하트, 손하트를 원하시네요. 네, 네, 손하트, 네.
이런 양양양 원하실 줄 알았는데.
어, 좋은, 네, 지금 좋은데요?
공연에 있는 겁니다.
왼쪽 한번 보시면서, 네.
양양으로.
그러면 이제 오른쪽도 서운해하실 것 같아요. 오른쪽 보시면서도 한번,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이예은 배우님 포토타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어, 이예은 배우님 혹시 원하는 포즈 있으신가요? 아, 네, 손하트 원하시네요. 네. 네, 왼쪽 바라보시면서 손하트 한번 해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네, 가운데 바라보시면서 또 손하트 부탁드릴게요. 네, 오른쪽도 보시면서, 네, 손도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단체 컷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님들 조금만 앞으로 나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세 분, 네. 한번 왼쪽 한번 보시면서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서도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네, 오른쪽 보시면서도 손 한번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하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트. 네. 하트, 큰 하트, 대형 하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세트로 왼쪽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laughs> 네, 그다음에 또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 보시면서도 한번 웃어주세요. 네, 이제 한 분씩 이렇게 손가락, 네, 손 하트 한번 해주시면서 네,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그리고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손도 한번 흔들어 달라고 하시네요. 손 한번 흔드는 포즈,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제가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제가 한번 공지, 이벤트 공지만 할게요. 네, 포즈는 계속 취해 주세요. 네, 저희가 요거 하고 나서 지금 현장 이벤트 진행하고 있거든요. 관람 인증을 에스엔에스에 하시면 이 티켓북, 물론 사인은 없지만 티켓북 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두 참여하셔서 선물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무대 인사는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할까요? 네, 여러분 모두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호프는 내일 한 번 더 남았습니다. 오늘 보시고 내일 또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세 분 배우께도 언제나 응원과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청계산실에도 그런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